이 자리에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는 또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으신가요? 네, 그렇게 대답하실 줄 알았습니다. 네, 만약에 하나님이 분명하게 나에게 어떠한 뜻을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그 뜻에 순종할 수 있을까요? 네, 그것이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감이 될지라도 가시밭길일지라도 순종하시겠습니까? 네, 역시 믿음이 좋으시군요. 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나의 것들을 구하다가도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내가 지금 처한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합니까? 옳은 정답을 구하며 살아갈 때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내가 손해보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하는 것들을 우리가 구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을 정말 구하는 자리인지 우리는 한번 되돌아보는 자리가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무엘상 3장 말씀을 통해서 순종에 대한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순종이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지켜나가는 것, 내가 하기 어렵지만 내가 그럼에도 하나님을 택하며 살아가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순종은 오늘 사무엘처럼 하나님 앞에 내가 먼저 말씀을 지키며 나아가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의 소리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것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말씀 앞에 내 뜻을 내려놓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것이 우리에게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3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에 순종하는 종, 그 사무엘을 어떻게 세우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보면서 나도 사무엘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인가? 나는 말씀 가운데 제대로 순종하는 사람인가? 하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함께 되돌아볼 수 있는 오늘 말씀의 시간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아멘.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어두웠던 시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던 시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 두 눈으로 보이지 않았던 시대, 그 시대 때가 바로 이 시대, 사무엘상의 3장의 시대였습니다. 당시의 역사적인 상황은 아직 왕이 등장하지 않았던 때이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사사시대가 끝날 때의 이야기입니다. 사사기 마지막 구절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던 그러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엘리 제사장도 제사장으로서의 건강한 모습을 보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었죠. 그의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 제사장의 직분을 더럽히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기도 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끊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인 엘리 제사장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혼란을 겪고 있던 때, 그때가 사무엘상 3장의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드러나지 않고 그 역사하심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여겨지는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셨다고 3절 말씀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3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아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등불이 꺼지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의 궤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에 사무엘이 함께 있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았다는 건 그 역사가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만 보고 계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이 사무엘을 세우시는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사무엘을 세우신다는 것은 타락했던 그 영적 지도자를 대신한 새로운 영적 지도자를 세우는 것이고, 사사로서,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그 직무를 온전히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사무엘을 부르시고 세우시고 하나님이 준비시키시는 과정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이 사무엘이 세워졌기 때문에 사울에게 기름을 부을 수 있었고 다윗에게도 기름을 부을 수 있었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것처럼 보여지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옛날에 비해서 지금은 너무나도 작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마다 또 그리스도인들이 또 교회가 여러 손가락질을 받을 때마다 우리가 그때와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등불을 끄지 않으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과 함께, 그리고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자들과 함께 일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준비되어야 할 것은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바쁜 삶을 살아가지만, 힘겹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이 말씀을 읽고 듣는 자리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각자의 개인의 자리에서 하루에 5분, 10분 말씀을 묵상하는 것 또한 결코 가벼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사모한다는 것, 그냥 내가 성경을 올해는 1독해야지, 2독해야지 이러한 마음으로 읽는 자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에 대해 더 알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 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한다면 무엇을 순종할지, 무엇에 나의 것을 내려놓아야 할지를 분별해야 하기 때문에 그 기준되는 말씀을 사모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여러분들은 날마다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는 자리가 우리의 삶 속에 계속 이어진다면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알게 해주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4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사무엘을 세 번이나 부르시죠. 그런데 사무엘은 처음에 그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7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아직 아멘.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아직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던 그러한 사무엘의 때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아직 부족하고 아직 만나지 못했던 사무엘을 반복적으로 부르시죠. 1절에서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한 때라고 했는데 지금 7절에서는 하나님이 세 번이나 사무엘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 나라를 바꾸기 위한, 이스라엘을 바꾸기 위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이 자리에 함께하는 여러분들은 사무엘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다 아실 겁니다. 어머니 한나의 간절한 기도로 또 서원으로 태어난 아들이죠. 신앙이 있는 그 어머니 밑에서 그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바쳐진 사람으로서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러한 사무엘입니다. 어려서부터 어미로부터 젖을 떼자마자 성막에 와서 하나님을 거룩하게 섬기며 살아왔던 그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순종적인 그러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 사무엘을 하나님은 택하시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기를 원하고 계신 거죠. 우리의 신앙의 자리도 처음부터 완벽하지 않습니다. 나 그래도 이 정도면 교회 오래 다녔고, 이 정도면 성경도 많이 읽었고 기도도 많이 하는데 그래도 우리는 여전히 넘어지고 쓰러지고 또 어느 순간 갑자기 밑바닥을 치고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너무 힘겹고 어려워서 하나님을 놓아버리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중요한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을 포기할지언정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사무엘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계시는 분이 늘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의 자리, 믿음의 자리는 늘 시행착오의 자리이죠. 늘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함께하는 그러한 믿음의 자리입니다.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지만 성공 속에도 실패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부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분별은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주변의 환경을 통해서 또 우리가 만나게 되는 어떠한 사람을 통해서 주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곳이 있습니다. 우리가 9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아멘. 하나님이 세 번째 부르신 후에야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리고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가르칩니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하라고 가르쳐주죠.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올바르게 듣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로 나오게 된 것은 혼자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엘리 제사장의 이끄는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은 우리가 앞서 본 것처럼 영적으로 어두운 자였습니다. 그런 어두운 자였음에도 사무엘에게 가르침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의 신앙의 자리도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 기도하고 혼자 말씀 보고 혼자 경험하고 혼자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의 그 말씀의 자리, 신앙의 선배들의 있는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할 수 있습니다. 네, 어떻게 또 도움이 되실 만한 분들인가요? 네, 역시 아멘입니다. 네, 근데 우리는 인간이기에 우리는 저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을 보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저 사람은 기도도 별로 안 하는 것 같던데, 저 사람은 불성실한 것 같은데, 저 사람은 성격이 별론데 라는 생각이 드시지 않죠? 안 드시죠? 네. 오늘 말씀에 엘리가 어떤 제사장이었습니까? 하나님과 백성을 이어주는 제사장이었음에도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 분별력이 둔해진 그러한 지도자, 자녀를 바르게 다스리지 못한 부족한 아버지, 그러한 엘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무엘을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사람을 보고 기대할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보고 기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속한 곳에서 사람의 말로 보고 사람의 말로 듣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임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반복적인 부르심 속에 마침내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가 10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듣겠나이다 하니. 아멘. 말씀에 순종하기에 앞서 사무엘이 듣겠나이다, 듣는 모습을 갖춘 자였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다 기도를 하시죠? 우리의 기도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말하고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들이 더 많고 더 익숙한 우리의 기도의 자리입니다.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하나님, 저거 주세요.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사실 순종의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듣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명과 또 하나님의 시대를 맡기시는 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속한 가정, 또 우리 이 반월중앙교회, 우리가 속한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 자리에 부르시고 세우셨기 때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간절히 기도하다 보면 우리의 기도가 바뀔 때가 있습니다. 나의 상황 때문에, 나의 문제 때문에, 나의 환경 때문에 답답해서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려고 나왔는데 기도하다 보니 별의별 걸 다 가지고 기도하게 됩니다. 나는 내 기도하러 왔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나를 보게 되고, 나는 내 상황을 가지고 기도하려고 왔는데 다른 사람의 상황을 가지고 기도하게 되고, 또 나는 생각지도 않았던 갑자기 문득 떠올랐던 과거의 모습을 가지고 떠올리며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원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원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간절히 원해서 기도하다가도 결국에 내가 원하는 것을 내려놓게 되는 자리가 우리의 기도의 자리라는 거죠. 그리고 내려놓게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또 그 내려놓음을 인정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순종의 자리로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마음을 먹게 하신 것도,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나의 입술을 통하여 그 고백을 하게 하신 분도 결국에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나의 뜻을 내려놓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아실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잘 아실 겁니다.
아브라함의 100세가 되어서야 겨우 얻은 그 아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내려놓는 것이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 감히 그거는 상상할 수 없는 힘듦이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실제로 그 아들을 바치라고 바치게 하시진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마음을 보시고 받으셨죠. 우리에게도 내려놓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내 상황 때문에, 내 환경 때문에 내가 끝까지 손에 쥐고 있는 것들이 결국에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것이 있다면 한번 가만히 기도하면서 우리가 또 생각해보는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걸 왜 못 내려놓을까? 내가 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못 참는 걸까? 내가 왜 지는 게 싫은 걸까? 그런 마음들을 기도하면서 생각하다 보면 그 이유가 막 떠오르죠. 아, 이거는 이래서 나한테 꼭 필요해. 이거는 이래서 내가 꼭 쥐고 있어. 내가 어렸을 때부터 이러한 일들이 있어서 이건 내가 포기하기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 하는 이유들이 쭉쭉쭉쭉 나열이 됩니다. 내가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런데 그렇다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보다 중요할까? 내가 만약에 이걸 쥐고 있어서 천국에 못 들어가도 나 괜찮다고 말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을 우리가 함께 던져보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는 결국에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한다면, 그 말씀을 사모한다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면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좋은 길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무엘과 같이 말씀만 하시옵소서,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네, 믿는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삶의 문제 때문에 그래도 걱정이 되십니까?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데도 응답이 없는 것 같습니까? 나에겐 응답을 원하는 자리이지만 하나님은 기도하러 나온 우리 자체를 원하시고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자리입니다. 그곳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라면 여러분들은 올바른 길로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소리를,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은 주신 말씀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과 같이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 모습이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무엘을 택하신 이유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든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택한 것도 순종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에 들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가 옆 사람에게 이렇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마음에 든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서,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시고 사용하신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를 지켜나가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나도 억울하고 나도 속상하고, 그런데 그럼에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우리의 가정이 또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가 무너지지 않고 하나님의 곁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말씀만 하시면 나는 이해되지 않아도 그 말씀을 듣는 자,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가 흘러가는 또 그 통로의 역할로 쓰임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무엘의 순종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 각자의 순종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말씀이 희귀한 시대 또 그런 상황을 살아가고 있지만 등불을 끄지 않으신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주님의 말씀이 선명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무엘에게 여러 번 부르셨던 것처럼 저희들의 삶 가운데에도 끊임없이 말씀하시며 이끌어 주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잘 알아듣지 못할 때도 있지만 반복하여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듣게 하시고 반복하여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주님의 뜻을 점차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는 혼자서는 분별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통하여 믿음의 공동체를 통하여 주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하고 순종하는 길을 걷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사무엘처럼 말씀 앞에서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영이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고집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결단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통한 순종의 열매가 맺히게 하시고 내가 주님의 회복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붙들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